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말할 거는 여러분이 직장생활 하시면 부하님이 생기실 거예요. 네. 여러분은 그리고 여러 가지 스트레스를 받으실 거예요. 아, 기분이 좋다. 여러 가지 난제들, 그리고 윗사람 분에 대한 케어, 윗사람 분을 케어해야 하는 것, 그리고 그 윗사람을 맡기신 더 윗사람 이렇게 보고 서를 작성해야 된다는 것, 그리고 뭐 파견하거나 출장 간 곳, 일하는 곳, 뭐 거래처 그런 곳에서의 갈등 관리, 또 의욕이 너무 앞서서 혹시 사고가 치지 않을까 노심초사하게 될 텐데 그 수련 중이시거나 혹은 일을 배우시는 선생님들에 대해서 걱정, 스트레스 여러 가지 많이 받으실 거예요. 네. 뭐 저 같은 경우 공적인 자리 말고 사적인 자리, 이게 바람직한지 모르겠는데 반말해도 막 부하님께서 저한테 반말해도 저는 그걸 되게 잘 수긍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런 거죠, 뭐. 호출하잖아요. 제가 부하님을 호출해요. 그러면 이렇게 말하는 거, 놀리는 거죠. 아, 저의 부하님, 이 미천하신 상사님의 말씀을 듣고 이렇게 달려와 주시니 몸둘 바 모르고 황송하겠습니다요. 그러면 부하님은 잔말 말고 말이나 해요, 많이 해요 또 하지 않고 말해. 뭐 화장실에서 만나면, 남자 화장실에서 만나면 뭐 그렇게 한단 말이죠. 뭐 저보다 나이가 부하님이 적어도, 좀 사회적 시위가 적어도 그렇게 한단 말이죠. 네. 뭐 그러면 전 또 이렇게 말하는 거죠. 아, 여기 부산은 되게 산지 산복도로, 그러니까 산이 되게 많습니다. 산 위에 아파트, 롯데캐슬 아파트 그런 거 되게 고급 아파트들도 많이 있어요. 네. 나 저기 고급 아파트나 아니면 뭐 약수터를 가야 되는데 갈 일이 생겼는데 뛰어서 가야 될 것 같은데 뭐 차를 타든지 뭐 내가 가는 거 대신에 우리 부하님이 가주시면 안 되실까요? 부하님이 저 대신에 저기 산 위에 좀 갖다 와주시면 안 되겠어요? 출장 가시면 안 되시겠어요? 하면은 부하님이 이렇게 말하는 거죠. 빨리 가라. <laughs> 그럼 저는 저보다 나이가 적어도 부하님은 저보다 나이가 적고 직급이 적고 해도 넵, 넵 이렇게 합니다. 그럼 제가 뭐 이게 잘하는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네. 이상 부하님이 보시기에 미천한 상사님이신 저의 입장을 한번 표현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